안녕하세요. 자스푼입니다. 오늘은 5편 책 없이도 성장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책을 읽지 않으면 뒤처질 것 같다. 배우지 않으면 성장할 수 없다. 하지만 현실에서는 책을 많이 읽지 않아도 꾸준히 성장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들은 특별한 재능이 있어서가 아니라 성장의 방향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이 사람들의 첫 번째 공통점은 행동이 정보보다 빠르다는 점입니다. 무엇을 더 알아야 움직이는 사람이 아니라 지금 알고 있는 것부터 바로 사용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완벽한 이해를 기다리지 않습니다. 이해는 하면서 움직이고 움직이면서 보완합니다. 그래서 지식이 몸에 남습니다. 머리에만 쌓이지 않습니다. 두 번째 공통점은 결과로 자신을 평가한다는 점입니다. 책을 몇 권 읽었는지, 강연을 얼마나 들었는지가 아니라 오늘 무엇을 했는지를 기준으로 하루를 판단합니다. 그래서 하루를 돌아볼 때도 생각을 많이 했는지가 아니라 행동이 있었는지를 봅니다. 이 기준이 쌓이면 스스로에게 거짓말을 할 수 없게 됩니다. 세 번째 공통점은 작은 실패를 정상으로 받아들인다는 점입니다. 책 없이 성장하는 사람들은 실패를 특별한 사건으로 보지 않습니다. 당연한 과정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실패 앞에서 멈추지 않습니다. 실패를 분석하지도 의미 부여를 과하게 하지도 않습니다. 그냥 다음 행동으로 넘어갑니다. 이 태도가 속도를 만듭니다. 네 번째 공통점은 질문의 방향이 다르다는 점입니다. 왜 나는 안 될까를 묻지 않고 다음에 뭘 바꾸면 될까를 묻습니다. 원인 분석보다 조정에 집중합니다. 그래서 감정에 오래 머무르지 않습니다. 감정은 느끼되 행동으로 옮길 질문만 남깁니다. 다섯 번째 공통점은 루틴을 신뢰한다는 점입니다. 기분이 좋을 때만 움직이지 않습니다. 의욕이 없을 때도 최소한의 행동을 유지합니다. 그들은 동기부여를 믿지 않고 반복을 믿습니다. 그래서 하루가 엉망이어도 루틴 하나만 지키면 그날을 실패로 정의하지 않습니다. 여섯 번째 공통점은 배움의 출처가 삶이라는 점입니다. 책 대신 현장을 봅니다. 말 대신 결과를 봅니다. 잘 된 날보다 안 된 날에서 더 많은 것을 가져옵니다. 그래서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습니다. 경험이 곧 교과서가 됩니다.
일곱 번째 공통점은 비교를 줄인다는 점입니다. 다른 사람의 속도를 기준으로 삼지 않습니다. 어제의 자신과 오늘의 자신만 비교합니다. 그래서 조급해지지 않습니다. 속도보다 방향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이 태도가 장기적인 성장을 가능하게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를 짚고 가야 합니다. 책 없이 성장한다는 말은 책이 필요 없다는 뜻이 아닙니다. 책에 의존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필요할 때 참고하고 바로 적용하고 다시 현장으로 돌아갑니다. 책이 중심이 아니라 삶이 중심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책 없이도 성장하는 사람들은 공통적으로 행동이 빠르고 기준이 명확하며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질문이 실천적이며 루틴을 신뢰합니다. 그래서 누군가의 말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미 자신의 기준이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지금 당신이 책을 덮고도 성장하고 싶다면 오늘 단 하나만 바꾸십시오. 더 읽지 말고, 더 생각하지 말고, 더 분석하지 말고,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행동 하나를 하십시오. 그 행동이 쌓이면 책 없이도 충분히 단단해질 수 있습니다. 그것이 진짜 성장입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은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자기계발 한 스푼 구독, 좋아요.